Welcome to YouTube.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2026 KGM 무쏘, 무쏘 위 완전히 새로운 모습과 혁신적인 기술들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이번 모델은 이전에 무쏘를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놀라지 않을 수 없을 만큼 파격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무쏘는 강인한 SUV 본연의 캐릭터를 유지하면서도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극 반영해 완전히 달라진 첫인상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더욱 넓고 대담해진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좌우로 이어지는 LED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져 마치 미래형 차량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 라인과 공기 흡입구는 기능적이면서도 역동적인 조형미를 갖추고 있어 시각적인 존재감을 강화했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돌리면 볼륨감이 살아있는 휠 아치와 곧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휠 디자인도 한층 세련되게 바뀌었고 대형 휠이 장착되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수평형 LED tail lamp가 차량의 폭을 더욱 넓게 보이게 하며 심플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처럼 전체적인 디자인은 단순히 강인함에 머물지 않고 세련미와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잡으려는 시도가 엿보입니다. 이번에는 동력계와 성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6 무쏘는 내연기관 모델뿐 아니라 전기차 모델인 무쏘 EV 버전까지 포함해 라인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전기 버전은 용량의 리튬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약 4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VEL 기능이 적용되어 차량의 전기를 외부기기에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적재 하중은 약 500kg 수준으로 픽업 트럭으로서의 실용성 또한 충분히 확보했습니다. 일부 모델에는 후륜 모터를 추가해 사륜구동, AWD 사양을 선택할 수 있어 험로 주행이나 눈길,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 모델 역시 최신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추구하는 방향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외관 못지않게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통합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연결된 듯한 파노라마 구성이 적용되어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UI와 UX도 한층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버튼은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주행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위주로 정리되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소재, 금속 트림 등이 적용되어 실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ambient lighting 시스템이 도입되어 주행 상황이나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실내 조명을 바꿀 수 있어 감성적인 만족감도 크게 높였습니다. 편의 및 안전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쏘 2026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자동 주차 보조 기능 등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죠. 특히 자율주행 레벨 2 이상의 보조 기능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장거리 운전이나 복잡한 도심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후석 공간도 슬라이딩과 reclining 기능이 추가되어 뒷좌석 승객도 장시간 이동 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패밀리 SUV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성능적인 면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EV 버전의 경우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전달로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하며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엔진 효율을 극대화해 연비와 출력 모두에서 이전보다 개선된 수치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on-road와 오프로드를 모두 고려해 튜닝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이면서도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차체 강성 강화와 NVH, 소음, 진동, 불쾌감 개선을 통해 승차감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시장 전망도 긍정적입니다. 픽업 트럭과 SUV 시장은 글로벌 시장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특히 전동화 트렌드와 맞물려 무쏘 EV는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KGM은 무쏘를 통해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까지 겨냥하고 있으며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을 무기로 글로벌 브랜드들과 경쟁할 계획입니다. 특히 캠핑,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고객층과 실용적인 픽업을 원하는 고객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6 KGM 무쏘는 단순히 기존 모델의 후속작이 아니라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거쳐 새로운 세대로 재탄생한 모델입니다. 강인한 외관, 실용적인 동력 시스템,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SUV와 픽업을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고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 있으며 국내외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2026 KGM 무쏘의 변화와 혁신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디자인일까요? 아니면 전기차 버전의 새로운 가능성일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